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5절 말씀입니다. 오늘은 다윗의 죄에 관해서 이야기 해보려 합니다. 먼저 본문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무엘하 11장 1-15절 이래가 돌아와서 왕들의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 신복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저희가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으니라. 이 저녁 때에 다윗이 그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지붕 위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3 다윗이 보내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고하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4 다윗이 사자를 보내어 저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저가 그 부정함을 깨끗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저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5 여인이 잉태하매 보내어 다윗에게 고하여 가로되 내가 잉태하였나이다 하니라. 6 다윗이 요압에게 기별하여 헷사람 우리아를 내게 보내라 하매 요압이 우리아를 다윗에게로 보내니 7 우리아가 다윗에게 이르매 다윗이 요압의 안부와 군사의 안부와 싸움에 어떠한 것을 묻고 8 저가 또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 집으로 내려가서 발을 씻으라 하니 우리아가 왕궁에서 나가매 왕의 식물이 뒤따라 가니라. 9 그러나 우리아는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고 왕궁문에서 그 주위 신복들로 더불어 잔지라. 10 혹이 다윗에게 고하여 가로되 우리아가 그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나이다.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네가 길 갔다가 돌아온 것이 아니냐. 어찌하여 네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였느냐. 11 우리아가 다윗에게 고하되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영체 가운데 유하고 내 주 요압과 내 왕의 신복들이 바깥들에 유진하였거늘 내가 어찌 내 집으로 가서 먹고 마시고 내 처와 같이 자리이까. 내가 이 일을 행치 아니하기로 왕의 사심과 왕의 혼의 사심을 가리켜 맹세하나이다. 12 다윗이 우리아에게 이르되 오늘도 여기 있으라. 내일은 내가 너를 보내리라. 우리아가 그날에 예루살렘에 유하니라. 이튿날 13 다윗이 저를 불러서 저로 그 앞에서 먹고 마시고 취하게 하니 저녁 때에 저가 나가서 그 주위 신복으로 더불어 침상에 눕고 그 집으로 내려가지 아니하니라. 14 아침이 되매 다윗이 편지를 써서 우리아의 손에 붙여 요압에게 보내니 15 그 편지에 써서 이르기를 너희가 우리아를 맹렬한 싸움에 앞세워 두고 너희는 뒤로 물러가서 저로 맞아 죽게 하라 하였더라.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즉 다른 왕들은 전쟁터로 나갔지만 다윗은 나가지 않고 군대와 장수들만 보내고 자신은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다윗의 죄가 싹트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하지 않을 때 영적으로 큰 틈이 생깁니다. 마치 직장에 가야 할 사람이 일은 하지 않고 집에서 뒹굴뒹굴하면 그 여유와 한가로움 속에서 유혹이 들어오기 쉬운 것과 같습니다. 인간은 시간이 너무 많을 때 선보다는 종종 악을 향해 마음이 기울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승승장구한 자신의 성공에 도취되어 있었을 것입니다. 내가 가지 않아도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겠지요. 만약 나라가 위기에 있고 전쟁에서 질 상황이었다면 그는 결코 왕궁에서 쉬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엎드려 간구했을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저녁 다윗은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지붕을 거닐다가 목욕하는 여인을 보게 됩니다. 그녀는 매우 아름다웠고 다윗은 시선을 거두지 못했습니다.
고대의 집에는 목욕실이 없어 여인들이 옥상에서 목욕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왕궁은 가장 높은 곳에 있었기에 다윗은 충분히 내려다볼 수 있었습니다. 만약 다윗이 하나님 안에 머물러 있었다면 보고도 눈을 돌리고 지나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계속 바라보았고 그 시선이 욕정으로 변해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을 때도 비슷합니다. 처음에는 스쳐 지나가는 생각이지만 계속 바라보고 생각하고 붙잡고 있다 보면 어느 순간 그 죄가 우리를 지배합니다. 다윗은 여인이 누구인지 알아보게 했고 밧세바가 엘리암의 딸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밧세바는 다윗의 책사였던 아히도벨의 손녀, 다윗의 30용사 중 한 사람인 엘리암의 딸, 그리고 다윗과 가장 오랫동안 함께 싸운 충성스러운 장군 우리아의 아내였습니다. 다윗은 과거에 사울을 세 번이나 죽일 기회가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을 손대지 않겠다며 자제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다윗이 어떻게 이런 욕정에는 이렇게 쉽게 무너질 수 있었을까요? 마치 전혀 다른 사람 같습니다. 심리학적으로 중독은 뇌의 보상회로를 바꿉니다. 절제와 통제를 담당하는 전두엽 기능이 약화되고 도파민 쾌감에 뇌가 사로잡히면 작은 자극에도 쉽게 끌려갑니다. 다윗도 밧세바를 계속 바라보며 욕정에 사로잡혀 결국 판단력과 절제력을 잃었던 것입니다. 다윗은 밧세바를 불러 동침했고 밧세바는 임신하여 이를 알립니다. 사실상 왕의 권력 앞에서 그녀는 거절할 수 없었고 이는 강압과 다름없는 일이었습니다. 다윗은 이 죄를 덮기 위해 또 다른 죄를 지으려 합니다. 전쟁터에 있는 우리아를 불러 집에 들어가 밧세바와 함께 있게 하여 임신의 책임을 우리아에게 돌리려는 것이었지요. 그러나 우리아는 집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언약궤와 이스라엘과 유다가 전쟁터에 있고 주의 종들이 들판에 있는데 내가 어찌 집에 내려가 아내와 함께 눕겠나이까. 얼마나 충성되고 고결한 장군입니까? 하지만 다윗은 결국 이 충직한 장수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라고 명령합니다. 죄를 덮기 위한 또 다른 죄, 그리고 또 다른 죄, 결국 죽음이라는 비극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이후 나단 선지자가 와서 다윗의 죄를 지적했을 때 다윗은 진심으로 회개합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잘못을 지적받을 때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마음이 낮아져 돌이키는 사람 혹은 화를 내며 부정하는 사람. 우리도 종종 후자의 모습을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학자들은 이를 밧세바 신드롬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삼손이 데릴라의 배신을 알고도 결국 계속 빠져든 것처럼 다윗 역시 성공과 자신감 속에서 하나님보다 자신을 신뢰하는 순간이 많아질 때 넘어졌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일부 대형교회 목회자들이 무너지는 이유도 비슷합니다. 너무 평안하고 성공이 계속될 때 시선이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에게 향할 때 그 틈으로 죄가 들어옵니다. 죄는 한 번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아주 작은 미움, 작은 욕심, 작은 질투가 눈덩이처럼 커져 결국 죄의 행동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마음의 작은 틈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의 많은 덕목 중 가장 어려운 것은 절제입니다. 그리고 절제는 성령의 열매입니다. 인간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있을 때 가능합니다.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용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인간적으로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사람까지도 용서할 수 있습니다. 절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을 주장하실 때에만 가능합니다. 찬양 시선 예수전도단. 이 찬양의 가사가 오늘 설교의 요약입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우리의 시선이 우리 자신에게서 주님께로 옮겨갈 때 그때 성령이 임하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됩니다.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저도 이 부분을 묵상하며 눈물이 났습니다. 주님께 시선을 돌릴 때 성령의 충만이 임하고 그때 우리는 죄를 이길 힘, 절제할 힘, 용서할 힘을 얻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시선을 우리에게서 주님께로 옮깁시다. 그때 우리 안에 참된 변화가 시작됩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절제하게 하시고 죄와 맞설 힘을 주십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